책 읽어주는 미주놀 질문 바로 들어갑니다. 바로 성공적인 트레이더가 되셨나요? 아니면 힘든 시기를 거치셨나요? 꾸준히 수익을 낼 때까지 얼마나 오래 걸렸나요? 마크. 처음에는 모든 종류의 실수를 해봤습니다. <laughs> 어이구, 반가워라. 시행착오를 겪으며 중요한 교훈을 배우기까지 꽤 시간이 걸렸습니다. 한 6년은 최악의 결과가 나왔죠. 스스로에게는 자존심 따위는 치워버려. 목표는 돈을 버는 거지. 내가 옳아야 하는 게 아니야. 라고 마침내 말할 수 있게 되었을 때부터 수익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제 자존심은 옆에 잠시 밀어두고 저의 실수를 받아들이고 손실을 줄이고 이익을 지키고 그리고 나니 크고 또 꾸준한 수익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라이언. 자, 여기서 자, 마크가 한 말. 자, 언제 수익이 나오기 시작했다 그랬죠? 언제? 스스로에게 자존심 따위는 치워버려. 목표는 돈을 버는 거지 내가 옳아야 하는 게 아니잖아. 여러분, 이렇게 주식 투자하는 사람 참 많죠. 시장과 맞서는 사람, 그렇죠? 시장과 자꾸 이기려고 하는 사람. 제가 주말에 읽은 책 중에 이런 문구가 있더랍니다. 이런 문구가 있었어요. 시장과 맞서 이기려고 그러지 말고 시장에 풍덩 빠져라. 제가 운동하면서 수영을 하면서 늘 자신에게 되뇌이는 게 뭐냐면, 이렇게 물속에서 수영하듯이 이렇게 유연해야 되는데, 이게 좀 이렇게 유연하게 투자해야 되는데 아직도 유연함이 부족해. 자, 마크는 자존심 따위는 치워버려. 목표는 돈을 버는 거지 내가 옳아야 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 오늘부터 제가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요. 이렇게 딱 중요한 문구를 영상의 댓글로 남기는 거 한번 해볼까요? 어제부터는 혼절배했잖아. 그쵸? 자, 이렇게 말할 때부터 마침내 수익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제 자존심은 옆에 잠시 밀어두고 저의 실수를 받아들이고 손실을 줄이고 이익을 지키고 그리고 나니 그것도 꾸준한 수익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라이언. 막 대학교를 졸업하고 본격적으로 트레이딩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계좌를 2배로 만들었다가 전부 잃고 빚을 지기도 했습니다. 아유, 반갑네. 계좌를 2배로 만들었다가 전부 잃고 빚을 지기도 했다. 아. 저는 제가 한 모든 실수를 공부한 후 극단적으로 원칙을 따르기로 했고, 극단적으로 원칙을 따르다 밑줄 짝. 그 후 성공적으로 트레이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전체 과정이 2년 걸렸네요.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트레이딩을 잘 하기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요령을 터득하는 과정 중에는 실수도 많이 합니다. 트레이딩의 성공은 올바른 방법과 자금 운영, 실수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매우 작은 자아, 그리고 규율을 따르는 엄청난 단련에서 시작이 됩니다. 쟁거. 주식에 진지하게 임하고자 결심하고는 1991년에 10만 달러를 마련하고 BMI로부터 실시간 호가를 받고 라이브 와이어로 차트를 분석하기 위해 지붕에 커다란 위성 수신 접시를 설치했습니다. 와. 이 두 회사 모두 지금은 같은 형태로는 존재하지 않네요. 당시 걸프전이 막 시작했고 시장은 치솟았습니다. 제가 주식할 때랑 비슷한 때네요.
저는 이라크전 때 있죠. 저는 빠르게 10만 달러를 44만 달러를 만들었고 제가 꿈에서도 상상하지 못했던 수준의 부자가 되는 길에 들어섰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장 조정을 경험하기 전의 일이었죠. 44만 달러는 빠르게 22만 달러가 되었습니다. 그 후 6년 동안 저는 22만 달러를 44만 달러로 돌려놓기 위해 노력했지만 이 주식 저 주식으로 바꿀 때마다 계좌는 망가졌고 결국 부지불식간에 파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자, 오른쪽 밑에 이분. 1997년 10월에는 시장이 폭락하는 바람에 225달러 융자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시장에 넣을 현금이 없어서 차 한 대를 팔았습니다. 차를 판 금액인 11,000달러를 모두 주식 계좌에 넣었고 융자금인 225달러를 갖고 나니 10,775달러가 남더군요. 저에게 또 하나 남겨진 것이 있는데 바로 울화였습니다. 다시는 그 자식들에게 내 돈을 뺏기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 자식들, 그 세력들, 난 자기 자식들인 줄 알았네. 믿음이라는 것이 또다시 저의 눈을 멀게 하거나 저희 트레이딩에 방해가 되지 않게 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주식이 하루라도 심하게 불안정하면 바로 나온다라고 다짐했습니다. 어떤 주식도 맹목적으로 신뢰하지 않으려 했고 장중에 내가 읽을 수 있는 모든 것은 트레이딩을 성공해서 멀어지는 방향으로 끌고 가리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눈을 떠보니 인터넷 버블이 일어났고 그때부터는 쭉 전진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큰 흐름을 바꿔놓은 것이 연속적으로 경험한 손실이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그때 생각하고 거래하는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이후로 저는 그 주식은 이렇다 같은 얘기나 소문, 뉴스는 믿지 않았습니다. 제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은 주식의 가격 반응과 거래량에 있습니다. 나머지는 철저히 소음에 불과합니다. 자, 여러분, 이 영상 들으시는 분들, 여러분이 지금 이 쟁거가 한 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후로 저는 그 주식은 이렇다라는 얘기나 소문, 뉴스는 믿지 않았대잖아요. 자기가 알아야 될 모든 것은 주식의 가격 반응과 거래량이 있었대잖아요. 나머지는 철저히 소음에 불과하다는 거랬잖아요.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리치 2세. 당연히 처음부터 성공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순진하게도 저는 제가 금방 성공하리라 생각했어요. 저는 좋은 아이디어를 몇 개 갖고 있었고 트레이딩에서 성공하려면 그 아이디어뿐 아니라 저 자신을 더 가다듬어야 한다는 사실을 빨리 깨달았습니다. 그만두고 싶다는 유혹이 없었다면 거짓말일 겁니다. 첫 해에는 몇 번이고 그랬습니다. 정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트레이더로서 어떤 경지에 도달했거나 그래서 이 책에 포함될 만하다고 느끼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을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첫 해에는 위험 가중치 대비 이익도 손해도 나지 않았고 그 이후부터는 매년 더 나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2014년은 총 수익과 위험 가중치 대비 수익 기준으로 저에게는 최고의 해였습니다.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상태였다가 리스크에 대해서는 꽤 이해하는 수준이 되자 점차 저희 수익과 수입도 증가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굉장히 중요한 말이 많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딱 듣고 쓰고 싶은 문장을 한번 쓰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